그렇다면 오늘날 누가 죄인입니까? 우리 교회가 손가락질하고 죄인이라고 낙인 찍는 그 동성애자들, 그들이 죄인 아닙니까? 교회는 그들을 이미 죄인이라고 낙인 찍었죠. 그렇다면 그들은 오늘 예수님께서 불러서 자기 공동체의 구성원으로 삼으신 그런 자들입니다. 그런데 어떻게 교회가 그런 자들을 내치고 우리와 같은 구성원이 될 수 없다고 말합니까? 예수님께서 부르신 자들을 종교라는 이름으로 내쫓아 버리는 말도 안 되는 일이 지금 한국교회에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. 마태와 예수님은요, 오늘 본문에 나오는 죄인들이 잘했다, 죄를 지어라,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. 그들에게 잘못이 없다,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. 간음하다 잡힌 여인에게 저 여인은 죄가 없다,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. 맞습니다. 그들은 죄인이고 잘못했습니다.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는 죄인입니다. 그렇다고 그들이 하나님 나라의 잔치상에 들어오지 못하는 것은 아니에요. 오히려 예수님은 그런 자들을 부르십니다.